아, 다 들키잖아 이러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 정령할 거잖아요 지금.
그죠?
저거 정령해야죠. 그죠?
뭐 어떻게 잡아요?
근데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여기 자리인 거 알았으니까 일단 빠집시다.
그러니까 공룡하는 거 안 들키고, 예, 어차피 이러면.
아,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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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일단 배 쪽으로 갑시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아, 골렘 해야 되는데 사람 짜증나게 하네. 와, 와, 그리핀이다. 죽여.
어 죽여! 어 죽여 그리핀!
<laughs>
아, 어딨어?
죽여! 아, 나가!
와, 나가챔?
나 참.
맞습니까?
와, 쩔었다, 쩔었다.
다들 조심하십시오.
와, 개쩌는데.
<laughs>
죽여!
<laughs> 죽여!
죽여!
왜 생각해보니까 무조건 그리핀이 <laughs> 유리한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녹았을 텐데.
이거? <laughs> 우린 공격도, 우리 공격도 못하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무것도 못하는데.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우린 그냥 폼인데 폼.
그죠?
아, 뭐하지 이제? 아, 할 일이 잃었네.
아, 골렘 테이밍 할라 했는데. 아,
아,
딱 걸려버렸네 거기서. 아,
아, 그냥 말없이 그냥 확 죽여버릴 걸 그랬나? 아, 일단 전 수중 수 수중으로 지하 집 갑니다.
저도. 원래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알아보는 게. 영상 올리면은 그거 다 감수하고 해야 되긴 함.
아, 근데 이렇게 빨리 이렇게 빨리 줄은 진짜.
골렘을 테이밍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열두 명이거든요?
어, 일단 가볼까요? 다시? 그냥 도, 대포랑 포, 그거 챙겨서 기절이라도 먼저 시키러 가죠, 그러면.
Two hours later.
대포 챙기셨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역시 준비된 남자.
하, 그쵸. 준비가 돼야죠.
멋있, 멋있습니다.
아, 그럼요. 알고 있어요.
지랄하고 자빠졌.
<laughs>
어.
큰일 났구만 이거. <laughs> 부족의 미래가 너무 밝다 이거.
아, 뭐라고요? <laughs>
아, 부족의 미래가 밝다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 좀 위험하긴 하다. 사람이 워낙 많아가지고.
열, 열네 명. 일단 근데 초보가, 초보가 좀 많긴 해.
사막 쪽은, 네.
초보가 일단은 초보에.
사막 쪽은 잘 안 올 거예요.
이건 저 아니었나?
이거 아니에요? 바로 제 오른쪽? 맞네. 어, 살아났어. 아니야. 어.
돌 던진다! <laughs> 그리핀 와야 돼.
아, 또 제가 가야 되네.
그리핀 뭐합니까? 빨리 안 오고. 아.
아, 저, 저 최대한 최대한 빨리 날아오는 중.
어!
Two hours later.
그리핀 언제 와요 근데?
잘못 왔구나. 아, 저 잘못 왔어요. 잘못 왔어요.
아하. 답이 없다.
하하하.
<laughs>
<laughs>
이거 사막 보급 한번 먹고 왔어야겠는데, 이거 그냥.
<laughs> 좌표가 어딘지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거 뭐
여기 칠십에 오십삼. 아이, 좌표도 안 보고 왔었는데.
없네.
에휴.
<laughs> 아, 이거 제가, 제가 찾았잖아요, 백 살짜리.
빠지셨네. 에휴. <laughs>
<laughs>
근데 왜 잃어버리셨어요?
그러게요.
<laughs>
뭐야, 누구야, 누구야?
어! 죽여!
<laughs>
어, 뭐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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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어어.
<laughs> 시작하시죠, 저 앞에 있어.
할 줄 알아요? 감자님?
전 모르죠.
뭐야? 내려봐요.
내렸다. 죽여, 죽여. 기스다.
<laughs>
<laughs>
이 뭔 개소리!
좀 평평, 평평한 지역에서 해야 되는데.
저 회수가 안 될 것 같아요.
어, 좀 더 올라가야 돼.
좀 모르세요.
좀 더 올라가야 돼.
좀, 좀 더, 좀 더, 좀 더. 멍청해지게끔.
가까이 오면 멍청해지지 않음?
됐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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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음.
아, 됐, 됐, 네.
여기서 어떻게, 어디다 설치해요?
설치하세요. 뒤에, 뒤에다가, 저 뒤에다가. 어, 저 혼자 쏘는 건데.
아, 그, 그죠? 저기, 저기 세 명 한 명.
여, 여기서, 여기서 쏘면 되나?
뒤에서.
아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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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네, 딱, 딱, 딱 일직선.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만들어요, 빨리.
두 번 쓰고 회수하고, 두 번, 두 번 쓰고 회수하고. 저 그리핀 아직도 있는데?
아, 아니, 아니요.
에?
거기 있어요. 어, 어? 어?
이 안에 없어. 아무것도 없음.
아, 토대 뺐어요?
아.
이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리피 안에? 아무것도 없음, 일단은.
아, 내가, 내가 들고 왔다. 내가 들고 왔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정말 불편하네요.
아, 오늘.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아, 목이 안 좋네, 오늘. 아,
아.
아하.
아이고.
대포는 저한테 있어요.
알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설치하면 돼요?
네.
네, 일, 일직선 딱 맞췄으니까.
이렇게?
더 맞추면 안 돼요?
네? 아, 알죠.
아니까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왜 그러십니까?
저, 정, 전과가 많으시잖아요.
아.
전과가요? 저 없어요, 하나도.
<laughs>
될 것 같은데? 어, 될 듯, 될 듯.
그죠, 그죠.
네.
합니다.
네.
꽝.
아, 정확했다.
맞아.
머리 맞았어요?
맞아, 맞아.
네. 왜 회수해요, 근데, 여기서?
원래, 원래 이거 아, 아까우니까, 대포.
아.
대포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네, 그죠.
음. 맞네. 왜 회수 안 했어요?
<laughs>
어? 안 했어요?
<laughs> 아, 안 했음.
네, 안 했죠?
왜 안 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 오늘 감자님 안 되겠는데?
어, 기절했다.
오케이.
와, 이렇게 빨라?
오케이.
기절이?
네. 이거 빨라요. 금방이에요. 이거 방법 어렵진 않아요.
어.
그래서 이걸 많이 하죠. 왜냐면 이게 쉽고
오, 체력 이만 구천. 어마무시하다.
능력치도 나, 능력치도 나쁘지 않으니까.
어.
뭐야, 찾고 이게 킵을 만들기 어려워서 그렇지.
어허.
와서 하면 진짜 좋아요. 아, 이거 철거하면 우리 한 마리 더 못 하잖아요.
아, 빨리 만들어 놓을게요, 제가.
철 없을걸요? <laughs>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찝어줄라 했죠.
아.
어우, 차 금방 캐네 역시. 두 배 차이.
대포알이 무겁습니다.
네.
<laughs>
운동 열심히 하셨네. 어, 많이 무겁네. 지금 백사십짜리 있는 데거든요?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됨?
잠시만요.
저, 제가 저 주, 주시겠어요?
아, 그럼요.
일단 그리핀 타시죠.
그리핀 데려왔어요.
제가 그리핀 탈게요.
어디 가세요? 그리핀 데려왔는데.
그리핀 따라. 어, 뭐야? 아, 그래요?
어, 저기 저기 있어요. 예.
<laughs>
시야가 좀 약간 좁으시네요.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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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완벽하게 주차했는데 땅에서도 탈 수 있게.
오케이.
아, 사막이니까 추, 덥지 말라고.
어, 어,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 아, 잡히는지 한번 시험해보고 싶었어요.
아,
지송.
아, 가수님도 내려오셨네. <laughs>
어? 어? 다수님, 아.
때렸어요?
마나 한, 마, 마나가 한 다섯 번 때림.
안 때렸,
골렘.
안 때렸는데?
<laughs> 때렸어, 때렸어, 때렸어. 두두둑! 이렇게 소리 났어요.
아, 나무 때렸는데, 나무?
아, 죄송합니다.
아야, 아야, 이거 골렘 때렸어요. 아.
일단 백삼십오 분이요.
아.
일로 오시세요, 다들.
어디 있어요? 백삼십오.
일로 오세요. <laughs>
아, 이거 안 되겠네, 다들. <laughs>
어, 근데, 지, 근데 진짜 때렸어? 나는 왜 소리 안 들렸지? 이거, 이거.
영상 한 좀 이따가 올리, 나중에 올릴 테니까 그때 한번 확인해봐요. <laughs>
<laughs>
뭔가, 이거?
이러고 있으면 돼요?
아니요, 이쪽으로, 이쪽 바라보게.
그럼 머리를 좀 돌려주셔야 돼요.
네.
아, 어.
어, 너무 높으면 안 돼요. 너무 높으면 안 돼요.
아, 리얼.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된 거 같아. 된, 된 거 같아요. 된, 됐어요, 됐어.
이거 웬만하면 둘이서 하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
혼자서도 해요? 네, 이거.
음.
저희 잘합니다, 이제.
못 믿겠네요. 아!
어?
아,
안 맞음.
아, 역시 못 믿겠어.
<laughs>
아하.
한 번만 올려서 쏘겠습니다.
네.
머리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맞았어.
네네.
그러니까 이게 렉이 걸린다니까요, 지금 만화가?
됐다, 됐다, 됐다.
아, 얘는 일단 됐고, 얘는 절대 때리지 맙시다.
그것은 친구 먹었어요.
와, 얘 무조건 해야 돼. 삼만 이천.
오, 나이스, 나이스.
한번 있죠? 와, 괴롭다.
이거 제가 찾은 겁니다.
거기 그냥 따라가지 말죠. 거기 그냥 가지 말죠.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 거기 안 가면 때릴 사람 없음, 그거.
A few moments later.
그냥 넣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도전, 제발. 제발. 아, 팔십오.
팔십오.
그래.
어, 팔십오 면 그래도 괜찮지 않나?
아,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면. 체력이 과연?
어, 여기 포,
와우.
포도, 포도 다 있습니까?
아,
저 하나 있습니다. 어, 나 꼈어. 꼈어! 어, 됐다. 왜 체력 낮아요?
만천. 하하.
아쉽구만. 어? 테이밍 완료.
해보니까 골렘이 확실히.
백구십구.
체력 어떻습니까?
어, 체력, 체력 만 삼천구백삼십오. 삼십칠.
어, 좋아, 좋아.
좋네. 되게 좋네. 와, 따 포도 엄청 크게 보이네.
뿅!
자,
어, 그러네? 근데 왜 다수로 되어 있어?
아, 이거 그때 헷갈려갖고 그때 헷갈려갖고 저희가 뭔지 몰랐고 이게 스탯이 아예 똑같으니까.
아,
드립니다.
일로와! 다 죽어!
음.
다 죽어! 다
못 던지지 봐.
빵.
죽어!
잠깐만요.